네, 안녕하세요. 사과 한눈 파는 남자 김병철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요즘 급 바빠서 어, 동영, 동영상을 못 올렸네요. 어, 지금 상단 먼저 어, 사과를 따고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상단에 현재 사과 색이 많이 났네요. 따시면 됩니다. 네, 예, 상단에서 사과를 따고 있습니다. 원래는 특히 뭐 사과 색이 음, 뭐 다른 집은 좀 덜 들어온다는데 저 같은 경우는 색이 좀 어, 잘 났습니다. 음, 자랑질은 아니고요. 어, 올 여름 어, 우리가 보면은 음, 보통 보면 우리가 여름에 사과를 색을 내기 위해서 어, 좀 일찍 준비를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봄부터 거의 어, 퇴비 비료는 안 줬고요. 어, 지금 칠 년, 팔 년 차, 구 년 차 됐네요. 구 년 차 퇴비 비료를 끊었습니다. 어, 그렇다 보니까 색이 이제 자연 색깔이 좀 많이 나고 있죠. 근데 이제 햇빛이 비쳐서 잘 색이 잘 안, 나타나진 않는데, 예, 이런 빛이 나고 있습니다. 이런 점도 원래는 좀 있고요. 음. 그래서 전체적으로 색이 나고 있습니다. 이쪽은 색이 안 나고 있고요. 그래서 반사필름 일찍 깐 것도 어, 효과를 좀 본 것 같고, 실제로 어, 퇴비 비료를 안 한 부분이 올여름 장마하고와 어, 어떤 연관성에서 좀 더 나았지 않았냐 생각을 해봅니다. 네, 지금 바빠서 뭐 다른 말씀 못 드리겠고, 전체적으로 어, 상단은 음, 양호하다, 어, 그렇게 생각합니다. 어제 안동청과 어, 그저께 예, 월요일날 일요일날 보내서 월요일날 공판했는데 음, 최고 시세 나왔습니다. 오늘 또 한차 보냈고요. 네, 내일도 한차 보낼 예정입니다. 네, 바쁜 끝내면 어, 다시 한번 영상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